246회 동방견문록 제1편. 동방견문록 제1편은 폴로 일행이 교황의 신임장을 가지고 현 터키, 이란, 아프가니스탄, 신강을 거쳐 몽골이 있었다고 하는 상도로 가는 여정을 기록한 지명들로 이들의 정체를 간단하게 밝혀봅시다. 터키의 아르메니아. 동방견문록에서는 아르메니아를 아르메니 카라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르메니아를 하야스탄이라고 합니다. 서코리아인 그루지아 사람들은 자신들을 카르트라고 부르고 나라 이름을 샤카르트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르메니아가 카라마니의 카라만의 땅이라는 말이라면 그루지아와 아르메니아가 정확히 같은 말에서 나왔다는 말이 됩니다. 카르트와 카라만이 정확히 카라의 사람, 즉 샤카라의 사람이라는 말이기 때문에 카라만은 사라만, 하라만, 바라만이 되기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카라만이 바로 바라문 혹은 브라만이라는 말로 카라만은 해탈인이라는 말인 것입니다. 밝은 이 사람이라는 말로 바라문은 박 또는 사람이었다는 말인 것입니다. 석가모니, 샤가모니도 밝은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아르메니아의 하야스탄을 예로 보건대 카라만을 하라만 혹은 헤라만으로도 읽을 수 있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헤라 사람, 헬라인, 히라빈이라는 말이 아닌가요? 그 말이 바로 그리스인이라는 말인 것입니다. 현재 아르메니아 자신들의 공식 명칭이 하야스탄이라면 이는 바로 헬라의 땅이라는 말이 아닌가요? 그루지아와 아르메니아가 바로 그리스라는 말입니다. 아르메니아인들은 자기 나라를 하야스탄, 즉 헬라 땅이라고 합니다. 훈민정음의 시옷 플러스 디귿의 스탄이라는 말을 현재의 아르메니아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희랍이 바로 슬라브였습니다. 헬라의 히읗은 히읗음으로도 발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헬라는 셀라 혹은 신라가 됩니다. 현 차이나어에서는 그리스를 희랍이라고 쓰고 신라로 발음합니다. 일본어에서는 실제로는 신라라고 발음하는데 일본어의 한계 때문에 시라라고 표기한 것입니다. 물론 이 신라는 개경의 천조인 신도 신라를 부르는 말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이 천조가 있었던 신도 신라의 사람들이 이동해서 건국한 보살부 국가가 그루지아, 아르메니아, 쿠르디스탄이었던 것입니다.
이 아르메니아가 바로 역사 속의 라마인 로마 제국입니다. 이들이 바로 동로마 제국입니다. 아르메니아는 아로마니아 또는 아르는 알, 메는 우리말 고 매의 산으로 알토의 산인 백두산, 금강산입니다. 이들 아르메니아인이 이동해서 만든 지명이 또한 동유럽의 알바니아, 에스파니아의 알메리아입니다. 모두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면 아르메니아에서 알토가 들어가는 산도 찾아보아야죠. 대아르메니아란 유럽, 북아프리카 중근동의 로마 제국의 땅 중에서 서해의 왕이 있었던 중심지를 대아르메니아라고 했습니다. 아라라트산. 대아르메니아의 중간에 노아의 방주가 있으며 말하자면 큰 산에 있다. 그것은 정육면체 모양과 같은 크고 높은 산이고 그 산 위에 노아의 방주가 있다고 한다. 이 때문에 노아의 방주의 산이라고도 불린다. 이 때문에 아르메니아에는 많은 크고 높은 산들이 있고 그 중에는 바리스산 또는 올림푸스 산이라고 불리는 산이 있으며 이 산은 마치 하늘을 닿은 듯하다. 아라라트란 아라라는 알 또는 아랄이며 트는 터의 땅입니다. 아르메니아와 아라라트는 동일한 의미였습니다. 카톨릭은 카토인 샤카토로 현 스페인어로 대성당을 까테드랄이라고 표기합니다. 까테드랄이란 까는 카 샤카이고 테는 트터 땅이며 드는 트터 땅이고 랄은 아랄 알입니다. 메트로폴리스, 메는 메인 산이고 트는 터 땅이며 폴은 포르 푸르 타르 벌 박이고 리스는 이스탄불의 이스와 같이 밖의 외양의 의미입니다. 투르키예의 타브리스는 타는 트터 땅이고 브리는 부리 부리의 부도의 땅과 박입니다. 투르키예의 세바스토란 세는 샤 샤카이며 바는 박 밝음이고 토는 트터 땅입니다. 중동의 바우닥과 페르시아, 바우닥을 바그다드라고도 합니다. 바그다드는 바그달, 박달, 박트라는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페르시아는 푸르, 페르, 파르, 신, 박시, 박땅입니다. 중동의 알라무트, 엘브루즈란 알라무트는 알라란 한양장안의 왕부가 있었던 알땅이라는 의미입니다. 무트란 어마어마한 대토란 의미입니다. 엘브루즈, 엘과 알은 동일한 의미의 음운 차이이며 부르란 부리 부리의 부도 박토라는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샤토 몽브르, 샤토는 샤카토, 몽은 밝은 의미이며 부르는 부리 부리의 부도입니다. 이란의 테헤란과 아프가니스탄의 헤라트, 카불.
이란의 수도가 테헤란으로 이란이란 아리안의 의미이며 테헤란이란 테는 트터 땅이고 헤라는 헤라, 헬라, 희랍, 그리스입니다. 테헤란이 바로 희랍터라는 의미입니다. 이슬람의 시아파 국가인 이란의 수도 이름이 그리스터입니다. 헤라트, 헤라는 헬라, 희랍, 그리스이고 트는 더 땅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지명 헤라트와 이란의 수도 테헤란은 정확히 같은 말입니다. 카불, 카는 샤카이고 불은 부리 부리의 부도입니다. 전 세계의 국명과 지명들이 모두 우리말입니다.